안녕하세요. 도쿄에서 취미 밴드하는 도치입니다. 네, 지난주에 밴드 합주를 했었거든요. 지난주 밴드 합주는 리드 기타가 못 왔거든요. 좀 열이 있어가지고, 열이 나서 못 와가지고 그냥 3명이서 합주를 했어요. 드럼이랑 베이스랑 저랑. 그리고 3명이서 뭐 합주하고, 그리고 뒤풀이죠. 뒤풀이 하러 좀 술집을 가가지고 좀 술도 마시고 뭐 좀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뭐 라이브를 해야 하니까, 근데 다음 곡도 이제 좀 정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떤 곡을 할까 뭐 이런 식으로 좀 얘기 좀 하다가 또 뭐 라이브 얘기 하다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엘르가든 최근 라이브 하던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거든요. 근데 제가 근데 나 가고 싶어서 티켓을 못 샀어요 하면서 내가 얘기를 했어요. 아, 그런가 싶어가지고 사람들이 다 라이브를 그 스케줄을 그때 한번 봤었거든요. 근데 예전에 제가 그때 그 라이브 가려고 할 때는 티켓을 뭐 살 수 있는 기간을 뭐 벌써 지나가지고 못 샀는데, 요번에 보니까 또 다른 라이브가 더 일정이 들어왔더라고요. 8월달 일정이 다 들어와가지고 지금 보니까 응모할 수 있는 응모 기간인 거예요. 지금이. 그러니까 지금이라고 지금 벌써 응모는 끝났죠? 어제까지였나? 어제까지가 1차 응모 기간이었고, 1차, 2차 응모 기간에 응모에서 추첨을 해가지고 그 티켓을 살 수 있더라고요. 추첨에 당첨이 돼야지 살 수 있어요. 선착순 이런 게 아니고 당첨이 돼야 되니까요. 일단 응모 선착순이 아닌 거는 좀 응모하는 그 빨리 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없으니까 좋긴 하던데, 추첨이니까요. 이거 완전 운이죠. 완전 운빨이죠. <laughs> 여튼간에 뭐 응모 기간이라 가지고 다들 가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애가 나와가지고, 그래서 일단은 8월달 그 치바던데, 치바 공연은 티켓을 살 수 있으면은 밴드 멤버 같이 가는 쪽으로 일단 얘기가 됐습니다. 네, 내가 일본에 그 워킹 홀리데이 온 거야. 일본 오면은 밴드도 많이 있고 그래가지고 무슨 라이브도 많이 보고 막 그런 식으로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거의 10년 살고 있는데 라이브를 한 번도 못 가봤어요. 락밴드 공연 같은 거.
그래서 이 10년간 충전해둔 게 그 운빨이 이번에 좀 당첨되게 도움을 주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네, 가고 싶다. 가고 싶다. 일단 1차 떨어지면은 2차도 다시 응모하고, 2차도 떨어지면은 다음에 또 기회를 봐야죠. 가고 싶다. 여튼간에 정말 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아, 가고 싶다. 네. 아, 그리고 일단 네 번째 곡도 일단 정해졌거든요. 네 번째 곡은 지금까지 곡들보다 더 템포도 더 좋고 더 빠르고, 좋다기보다는 더 빠르고 그 텐션이 막 올릴 수 있는, 텐션을 막 올릴 수 있는 곡으로 하자고 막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래가 근데 곡들이 좀 좋은 곡들 여러 개 많이 있으니까요. 그 중에 어떤 곡을 할까 일단 그 뭐 투표를 해가지고 <laughs> 하고 싶은 곡도 있죠. 이게 표가 많이 가는 곡으로 하기로 정했어요. 그래서 정해진 곡이 그 아시는 분은 아실까 모르겠는데 무슨 앨범이죠? <clears throat> 네, 아시는 분은 아실까 하겠는데 이거죠. 11 Firecrackers 이거죠. 이거는 타브집인데 이 앨범에 들어가 있는 Gunpowder Valentine이라는 곡으로 결정이 됐습니다. 네, Gunpowder Valentine. 진짜 이건 아시는 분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타브를 보니까요 겁나 어려워요. <laughs> 기타 보컬을, 기타도 어렵고 보컬도 어렵고, 지금까지 하던 곡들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, 이 곡이. 뭐 기타 보컬도 그렇지만 드럼이 정말 <laughs> 드럼이 장난 아니더라고요. 드럼이 들어보신 분 아실 거예요. 이 곡을 살리느냐 죽이느냐는 드럼으로 정해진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드럼분이 엄청 노력을 해야 될 곡으로 생각이 됩니다. 네. 일단 이 곡은 다음 달까지 6월 합주까지 다들 연습해서 오는 걸로 얘기가 됐는데 잘 되려나. 사실 아직 연습을 시작을 못했어요. 일주일 지났는데. 아, 곡 정해진 건 며칠 전이죠. 3일 전인가 이틀 전인가. 네, 정해졌는데 아직 연습을 전혀 못해가지고 아직 코드 파악도 못했어요.
중간중간에 무슨 아르페지오도 나오고 기타 보컬인데 일단 열심히 해볼 겁니다. 네. 네, 그래도 가사도 다 영어예요, 영어. <laughs> 가사가 다 영어요. 일단 노래는 정말 좋은 노래니까요. 열심히 해볼게요. 네. 네, 그리고 그 5월달 연습 영상도 한번 같이 올릴 거니까요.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리드 기타는 없지만은. <laughs> 네. 그리고 이게 보니까 기타 소리가 많이 녹음이 안 되더라고요. 기타 소리 작은가? 그거 키워야 될 것 같은데. 실제 합주할 때는 조금 잘 들리는 것 같은데 녹음을 해서 보니까 별로 안 들리네요. 그리고 마이크 있죠. 젠하이저 마이크. 젠하이저 마이크로 하니까 확실히 보컬 소리는 잘 녹음이 된 것 같아요. 네. 네. 자, 그럼 바이.